말씀드리겠습니다. 영적인 전투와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해 올리겠습니다. 영적인 싸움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과의 싸움, 사람과의 싸움, 자신과의 싸움.
아멘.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싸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아멘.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 프랑스의 작가 빅토르 위고는 말하기를 인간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죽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싸움을 싸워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들도 끊임없이 싸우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싸움도 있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 영적인 전쟁을 해서 이기고 이기고 이겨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마귀가 많이 돌아다니는지 아십니까? 교회도 세상에도 어디도 어디도 구석구석 마귀가 계속 범람해요. 근데 이 마귀를 우리는 계속 이기고 이기고 싸우고 싸우고 해야 되는 겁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때리 부시고 쳐부시고 싸워서 이기고 승리하고 이기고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자기 자신과의 훈련입니다. 자기 자신과의 훈련. 북방의 4개 군이 가나안 남방을 침공해서 조카 롯을 사로잡아 갔다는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곧바로 평소에 집에서 길리고 있던 연습한 자 318명을 이끌고 그들과 싸우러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훈련이 돼 있어야 돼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집에서 길려온 훈련된 병사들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러한 위기 상황을 대비하여서 철저하게 준비해왔고 실제로 그런 상황이 닥쳐오자 잘 훈련된 그들을 총동원해서 전쟁에 임했습니다. 예수님도 3년 쓰임 받으시기 위해서 30년을 준비하셨어요. 우리도 엄청나게 준비해야 됐단 말이에요. 그저 그냥 뭐 몇 년 준비해갖고 밑거름이 기초가 튼튼해야 돼요. 까딱 잘못하면 거들나 버려요. 영적인 전쟁에서도 평상시의 경건의 훈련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이러한 훈련이 계속 반복적으로 되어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하면은 마귀의 대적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쫓아버리면 마귀는 그냥 36개 주랭랑 쳐버려요. 도망가버리는 겁니다. 틈 못하는 겁니다. 마귀가 더 잘합니다. 응? 아, 이 사람이 정말로 이게 영권이 센가, 주님과 함께 하는 건가, 많은 훈련 준비가 돼 있는 건가, 마귀가 더 잘 알아요. 화낸다고 성질 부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에? 우리는 말 그대로 영적인 전쟁이에요. 절대 우리는 혈기 부리면 마귀한테 지는 겁니다. 응? 에베소서 6장 12절로 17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이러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호심경을 붙이고, 그러니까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어? 여기에 모든 기도와 간구하라. 이게 늘 갖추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저 두 번째, 믿음의 이웃과 동맹해야 합니다. <laughs> 우리는 그 원수지고 살아면 안 돼요. 그냥 내가 그냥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겸손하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그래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되게 멋지네. 왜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야, 멋있어요. 정말 기쁘네요. 감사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얼마든지 아름답고 좋은 말씀이 많잖아요. 예. 아브라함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잘 길리운 병사들뿐만 아니라 주위에 사는 이웃, 마므레, 에스골, 아넬 등과 동맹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요즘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하고 잘 동맹을 맺잖아요. 정말 잘 하는 겁니다. 최고의 강대국하고 동맹을 맺어서 이 나라의 민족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야 되는 겁니다. 오직 자유주의 민주국가로. 할렐루야. 그래서 아브라함은 평소에 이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 왔습니다. 이것을 잘 반영해 주는 겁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들과 힘을 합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혼자 싸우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합쳐야 돼요. 김영무 목사님, 모성춘 목사님, 김필아 선교사님, 정기호 목사님, <laughs> 또 전지현 목사님, 또 누구 목사님, 누구 목사님, 서로 힘을 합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마귀는 꼼짝 못해요. 응?
아멘.
영적인 전쟁에서 혼자 싸우는 것은 위험하고 힘들어요. 합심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합심 기도가 중요하고 합심해서 함께하는 전우가 정말 필요한 겁니다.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고 넘어지면 세워주고 신앙의 동맹자가 필요합니다. 탈무드에 친구의 친구가 없는 것은 오른손이 없는 왼손과 같다 그랬습니다. 어? 우리는 믿는 사람은 서로 함께 도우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서로 서로 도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함께 모두 우리 마음 합하여 어? 서로 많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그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어려울 때 서로 도와야 되는 겁니다.
네.
성도의 교제, 코이노니아 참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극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생일도 중요하지만 코이노니아, 오늘 이 코이노니아인 겁니다. 이러한 시간을 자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친목을 도모하고 예수 이름으로 힘을 합치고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 하나님과 철저히 동행해야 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브라함도 이 사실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11조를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겁니다. 우리는 아무리 여러 면으로 탁월한 능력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어떤 역사 기적이 일어납니까? 이 마귀 새끼들 때려잡는 거. 열왕기하 19장 35절로 36절에 보면은 앗수르 적군 18만 5천 명을 때려잡아서 송장을 만드는 겁니다. <laughs> 할렐루야.
아멘.
이 마귀를 때려잡아버리는 거예요. 18만 5천 명을 말이에요. 그리고 악질왕 산헤립도 죽여버리는 겁니다. 어? 악질왕 지네들이 천년만년 해볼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죽여버리면 그만이에요.
네.
산헤립 악질왕 죽여버렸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네.
할렐루야. 결론, 우리의 삶은 투쟁의 연속입니다. 각양각색의 문제가 끊이지 않습니다. 뚜껑 열고 들어가면 다 문제가 있어요. 저도 문제가 있습니다. 많다 볼 수는 없지만 있어요. 다 문제가 있는 겁니다.
싸워야 할 대상도 제각기입니다. 그 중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전투, 영적인 전투입니다. 그래서 순복음교회에서 많이 말씀하는 그 유명한 성경 말씀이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축복. 할렐루야. 세 가지로 쭉 내려오는 거예요. 첫 번째가 영혼이 잘 돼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가 뭐예요? 범사가 잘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강건함. 우리의 대적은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마귀, 사탄이, 마귀가 말이에요. 어떤 방법으로 오든 백전백승할 수 있는 중요한 원리를 오늘 우리가 잠깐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았습니다. 잘 훈련된 준비된 역량을 총동원해야 하는 겁니다. 평소에 믿음, 믿는 동역자, 동료들과 잘 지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지내야 돼요. 돈 있으면 자꾸 좀 사주고, 돈 있으면 쓸 줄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쓰는 거 좋잖아요. 하나님 거잖아요. 없으면 할 수 없어요. <laughs> 그래서 참 베푸는 게 좋은 거예요. 자꾸 베풀어야 돼요. 베풀으면 그게 다 나한테 몇 배로 돌아오잖아요. 돌아와요. 응? 심은 대로 다 거두는 겁니다. 들어올 때는 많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더욱더욱 말씀드리는 것은 만군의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리하여 위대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